자, 경제적 파레토 효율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우리가 파레토 효율성을 배우는 이유가 뭐였나요? 가장 바람직한 경제 상태라는 게 뭐가 극대화되는 상태인가요? 그렇죠. 사회후생 극대화. 사회후생 극대화는 언제 달성이 되나요? 두 가지를 만족할 때. 하나는요? 무조건 오늘 지금 시작과 함께 계속 한 얘기가 이 얘기죠. 효율성과 또 하나는 뭘 만족할 때? 공평성. 우리가 이 재정학 처음 진도를 나갈 때 사회후생 극대화로 하지 않고 바람직한 경제 상태의 평가 기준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둘이 만족되면 결국은 후생이 어떻게 되나요? 극대화되는 상태가 돼요. 그때 파레, 이 효율성을 분석하는 도구가 뭐가 있었습니까? 파레토 효율성이라는 아이디어가 있었죠. 공평성을 분석하는 도구는 뭐가 있습니까? 사회후생 함수가 있죠. 그럼 결론을 먼저 내볼까요? 파레토 효율성을 가지고 여러분 뭘 끌어냈습니까? 이 두 개를 믹스시키려면 공간을 통일했잖아요. 얘 무슨 공간으로 옮겼나요? 이름이 뭐죠? 효용 가능 경계입니다. 이게 효용 공간으로 옮겼으니까 상위 보죠. 그 다음에 사회후생함수는 무슨 공간에 당연히 그렸나요? 효용 공간, 사회 무차별 곡선. 이 둘을 어떻게 하죠? 믹스시킨 거 아니야? 이거 사회후생 극대화 조건 아닙니까? 그죠? 이걸 역추적해 가는 거죠. 다시. 그 첫 번째가 뭘 만족해야 된다? 파레토 효율성의 조건, 상태를 말하죠. 자, 결론은 제를 가기 위해서 이제 과정을 깔아보는 거죠. 파레토 개선 갑니다. 파레토 개선. 파레토 개선은 아셔야 되는 용어예요. 배분 상태를 바꿨을 때 구성원 누구의 후생도 감소하지 않으면서 최소 한 명 이상 후생이 증가하면 개선이죠. 그러면 파레토 효율성은 밑에 내려갑니다. 동의어가 파레토 최적이라는 표현도 아셔야 돼요. 원래 파레토 optimal이라는 용어를 파레토 효율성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최적이라는 표현입니다. 네, 나이 드신 분들은 파레토 최적이라는 표현을 좋아하고 젊으신 분들은 파레토 효율성이라는 용어를 쓰는 걸 더 좋아해요. 파레토 효율성은 더 이상 파레토 개선이 불가능하게 자원이 배분된 상태. 맞죠, 여러분? 두 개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보통 우리가 소비의 파레토 효율성을 가지고 되게 정의를 많이 내렸죠. 첫 번째 점을 보세요. 한 개인의 동그라미, 효용의 감소 없이 다른 개인의 뭘 증가시킬 수 없는 상태. 저 효용이죠. 생산은 어디에 동그라미 칠까요?
생산의 파레토 효율성은 한 재화의 생산의 감소 없이 다른 재화의 생산을 증가시킬 수 없는 상태죠. 소비는요? 효용이죠. 그럼 소비는 개인 간에 일어나는 일이고 생산은 뭘 생산하나요? 재화를. 포인트가 이렇게 다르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 파레토 개선과 효율성이 먼저 납득이 됐는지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십 페이지로 갈게요.